예, 안녕하세요. 더마허브입니다. 오늘 영상은 화장품이 피부를 망친다 라는 얘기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갑자기 나온 얘기가 아니고 책 제목이죠. 오해 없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더마허브는 약이 아닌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참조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더마허브식 피부관리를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이 과민 피부는 세안의 최소화라고 했잖아요. 세안을 최대한으로 줄이고 물 세안을 하는 것만으로 과민 피부가 좀 개선이 됩니다. 일반 피부도 물 세안만 해야 되나 라는 의문을 갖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화장품이 피부를 망친다라는 책이 있거든요. 여기 나온 내용이 저희 더마허브식 피부관리랑 유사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같은 부분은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른 부분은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 좀 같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화장품을 적게 쓰는 게 좋아요. 제가 화장품 대표이사로서 별로 할 얘기는 아니지만 내용에 100% 동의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약간 과한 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과민 피부의 피부 관리에는 상당히 참조할 만한 내용이 많습니다. 저희가 짜지도 않았는데 비슷한 내용이 많죠. 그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의 주제는 일반 피부의 세안법이거든요. 흔히 순비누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천연비누라고 알려진 거죠. 그리고 제법상으로는 CP비누라고 하는 건데, 근데 사실 우리가 초딩, 중딩, 고딩 때 이제 급식 먹으면서 이 비누에 대해서는 많이 배웠어요. 근데 다 까먹었기 때문에 이 내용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누의 역사인데요. 이제 고대 바빌로니아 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기원전 3800년 전부터 이제 사용을 했다고 추정을 하고 있죠. 기원전 3500년경의 이제 기록에 비누의 제작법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고대 그리스에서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에 비개를 태우고 그 재를 강물에 풀었는데 그 물로 몸을 씻으니 더 깨끗해졌더라. 요거를 통해서 이제 비누가 발견되었다는 썰이 있죠. 이거 비누는 순우리말입니다. 한자가 아니에요. 조선시대 때 콩이나 팥이나 녹두 요거를 이제 스크럽으로 쓰거나 이제 빨래에 비벼서 때를 빼는데 쓰고 요걸 비누라고 했다고 하죠. 근데 개화기에 이제 현재의 비누가 들어오면서 양비누라고 불렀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비누의 의미가 바뀌었죠. 사실 약도 마찬가지죠. 예전에 쓰던 이런 생약이나 천연물, 한약 이런 게 예전엔 그냥 약이었는데 이제 현대의학이 들어오면서 그 양약이 약이 되고 그 약은 한약이 된 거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보면은 이제 초창기에는 뭐 돌로 된 고형의 잿물을 뜻하는 의미로 뭐 이렇게 불렀다고 하고, 포르투갈어로 뭐 샤봉이라고 한다고 하죠. 일본에서도 뭐 샤봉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비누를. 이제 CP랑 MP의 차이가 있는데, 일반적인 비누에서 뭐 약산성 클렌저를 제외하고 비누의 제법은 딱 이렇습니다. 지방에 수산화나트륨을 섞으면 돼요. 그러면은 비누화 반응이 나오거든요. 비누화 반응을 유도를 시킨 다음에 한 4주는 숙성을 시켜야 돼요. 이게 이제 콜드 프로세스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인 천연 비누라고 하는 CP 비누입니다. 그리고 이 CP 비누는 이 수산화나트륨을 섞기 위해서 지방이 액체 상태인 거를 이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액체 상태의 지방이 보통 식물성 유지가 액체 상태고, 이제 동물성 유지는 이제 보통 굳어 있잖아요. 상온에서는 뭐 돼지 비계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쉽게 생각하면 뭐 식용유 같은 게 전형적인 식물성 유지죠. 근데 그런 천연 식물성 유지가 일반적으로 상온에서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요걸 많이 씁니다. 그래서 CP 비누는 천연 유지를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식물성 유지. 아무래도 뭐 합성 지방산, 합성 기름 이런 걸 쓰는 것보단 약간 느낌적으로 낫겠죠? 근데 미리 만들어진 비누 베이스를 녹여서 첨가물만 넣어서 굳히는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죠. 이거는 숙성 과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melt process라고 MP 비누라고 하는 게 이런 겁니다. 이런 거는 기성품을 쓰는 거죠. 이 비누 베이스라는 거를 이제 다 공장에서 합성한 걸로 하기 때문에 가격도 싸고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CP와 MP의 차이가 있는데, 뭐 CP가 중요하니까 이 콜드 프로세스 제법을 통해서 만들어진 비누를 보면은, 그러니까 오일 구성비를 뭐 이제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낮은 온도에서 숙성을 시켜서 이제 만드는 방식이고, 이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어떤 천연 오일을 쓸 건지 그런 거를 정할 수가 있죠. 고온의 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이 식물성 유지가 산패가 되지 않죠. 요거는 장점이죠. 숙성 기간이 좀 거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자극이 조금 적고, 화학 합성 성분을 쓸 필요가 없죠. 이거는 오래된 제법이기 때문에 그냥 뭐 천연물로 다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근데 이제 오래 건조를 해야 돼 가지고 만드는데 좀 기간도 오래 걸리고, 천연 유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단가가 비싸요. 그게 단점입니다. 화장품이 피부를 망친다.
보면은 이제 요 저자가 우치기 류이치 선생님이 이제 순비누, CP비누 세안을 추천을 하는데, 사실 정상 피부에는 이제 순비누 정도 쓰는 게 괜찮다고 봅니다. 이 저자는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만 비누를 쓰고 그냥 일반인도 평상시에 물세안만 해라 라는 식의 주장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 좀 중립적이에요. 왜냐면은 이 비누라는 게 인류의 수명을 한 20년 연장시켰다고 보거든요. 이게 의학의 발달이 인류 수명을 20년 연장시킨 게 아니고 상하수도, 공중위생 이런 게 수명 연장의 가장 큰 요인인데, 요즘 코로나도 유행하잖아요. 근데 손 씻기, 얼굴 발 씻기 이런 게 사실 중요한 요소다 보니까 위생적인 측면에서 그냥 일반 피부가 뭐 비누 세안 정도는 뭐 크게 무리 없다고 봅니다. 한 단계만, 한 번만. 그리고 일반인이 쓸 때는 사실 MP 비누를 써도 돼요. 아까 말씀드린 melting process 과정을 거친 그런 비누를 써도 됩니다. 약간 뭐 합성 지방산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일반인이 쓸 때는 뭐 크게 상관없거든요. 그리고 사실 비누라는 게 세안 타임이 조금 짧잖아요. 그냥 한번 쓱 거품 내서 문지르고 닦고 끝 이기 때문에 그 고급화된 비누를 뭐 꼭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 이 소비 수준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뭐 좋은 비누를 써도 되겠죠. 사실 저희도 CP 비누를 만드는 입장에서 일반인이 세안에는 큰 차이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조금 그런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일반인이 썼을 때는 뭐 무난한 걸 쓰나 아주 좋은 걸 쓰나 뭐 그게 그거다 라는 거죠. 기왕이면 뭐 좋은 걸 쓰면 좋죠. 근데 이제 합성 지방산, 합성 계면활성제 등이 좀 꺼려진다면은 CP 비누가 좋은 대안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인데요. 계속 제가 이거 합성 지방산, 합성 계면활성제 안 쓴 제품을 만들어 놓고서는 이게 꼭 나쁜 게 아니다라고 하니까 약간 좀 그런데, 일반 피부에는 뭐 사실 써도 된다 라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급화 그리고 천연물의 차이라고 이해하는 게 뭐 무난하죠. 그러니까 뭐 라면 먹는다고 막 죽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뭐 기왕이면 생우동이 더 맛있겠지만 라면을 먹어도 된다, 막 배가 고프고 이럴 때는 그런 개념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누 자체가 뭐 이제 살균력이 있는 건 아니고 비누는 세정력이 있는 거거든요. 항균 물질 아니면은 뭐 이제 항진드기 뭐 억제 물질 이런 거가 적절하게 들어가 있으면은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마허브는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따로 저희가 제품을 추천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